안녕하세요. 과학이빛나는밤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그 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이제 물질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덩어리가 되는 과정까지 예, 이야기를 해봤죠. 아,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암흑물질의 도움에 의해서 이 우주의 별들이 형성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 참 네, 재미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암흑물질이 이 주변을 마구 휘젓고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거, 어, 참 네, 신기한 일이죠. 그럼 이제 이번 시간에 어쨌든 그렇게 물질이 모여, 모여서 이제 덩어리까지 되긴 했는데, 어, 그 상황에서 이제 빛이 어떻게 날 것이냐. 빛이 나야 사실 이제 별인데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물질들이 서로 뭐 이렇게 모여있다고 해서 빛이 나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어, 우리의 그냥 단순한 생각에 따르면 그냥 빛이 나려면 뭔가 불을 지르는 게 제일 좋긴 하죠. 어, 근데 뭐, 예. 불을 누가 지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주에서. 사실 저 태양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그 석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예, 산업혁명 시대에. 그래서 이제 석탄이 타는 것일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사실 계산해보니까 석탄으로 이루, 이루어져 있으면 이천 년 정도밖에 못한다라는 이제 계산 결과가 나오면서 예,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돼버렸는데요. 지구의 나이가 사십육억 년인데 이천 년밖에 태양이, 예, 수명이 그거밖에 안 돼서야 뭘 할 수가 없죠. 어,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예, 결국에는, 예, 정답이, 예, 밝혀졌죠. 바로 핵융합 때문이다. 핵융합이 무엇이냐? 이 핵융합에서 이제 빛이 나오게 되는 건데요. 어, 여기서 말하는 건 이 원자 핵을 말하는 겁니다. 예. 이 별의 중심부 같은 경우에, 예, 그 물질 덩어리의 중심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 물질의 밀도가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예. 그 왜 운동장에서 막 뛰어노는 아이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거기 밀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아이들끼리 부딪힐 확률이 높겠죠. 강한 어떤 힘으로 부딪히게 되면서, 그럴 때 이제 핵이 딱 부딪히면서 이제 그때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해드렸지만 강력이 생겨난다. 그렇게 되면 핵이 딱 결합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핵융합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쉽지 않죠. 왜냐면 이 양성자와 양성자들끼리는 서로 이제 반발하기 때문에 이 원자 핵에 있는 양성자의 그 서로 반발하는 힘 때문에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딱 붙어야 되는데 어쨌든, 예, 붙게 되면은 바로 핵융합이 되고, 핵융합이 되면 에너지가 나온다는 건데 이게 왜 에너지가 나야 될까요? 어, 그 부분은 또 이상한 부분이죠.
붙었으면 붙었지. 거기서 무슨 에너지가 나온다는 겁니까? 어, 여기엔 이제 우리가 드디어 아주 중요한, 예, 이 과학 역사상, 어, 이걸 뭐 첫 번째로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네요. 굉장히 중요한, 예, 이론인 상대성 이론이 여기에서 바로 등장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상대성 이론이 왜 필요하냐면요. 어, 이 핵이 융합된다라고 했을 때, 어, 구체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수소, 수소의 그 원자핵이 결합해가지고, 이제 헬륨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예, 수소는 이제 뭐 양성자가 하나, 중성자가 거기 붙을 수도 있고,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고, 양성자가 하나든지 아니면 양성자 하나에 중성자 하나든지 이렇게 돼 있는 게 바로 수소의 원자핵인데요. 요 수소의 원자핵들이 모여가지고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짜리인 그 헬륨의 원자핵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어, 이렇게 양성자와 중성자들끼리 헬륨의 원자핵을 만들기 전에, 이 전에 이제 그 질량을 재보고, 얘네들이 결합해가지고 헬륨의 원자핵을 이루어냈을 때의 그 질량을 재보면 질량이 살짝 달라요. 아주 살짝 질량이 줄어듭니다. 헬륨의 원자핵이 됐을 때. 어, 따로 떨어져 있을 때는 각자 재보면 좀 무거웠었는데 헬륨의 원자핵이 되면서 살짝 무게가 줄어든 거죠. 질량이. 어, 그게 영 점 육 퍼센트인가 그럴 겁니다. 그 질량이 줄어들면서 이 줄어든 질량만큼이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겁니다. 어, 이거 제가 첫 번째 시간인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에너지가 이제 물질로 전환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거꾸로죠. 물질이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물질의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죠. 바로 상대성 이론에 그 E는 엠씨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공식인데, 바로 요걸 보면은 어느 정도의 그, 음, 이 질량이 에너지로 변환될 수 있는가, 얼만큼의 에너지가 에너지로 변환될 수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E는 에너지고요. 그래서 M은 질량을 의미하고요. C제곱은 이제 그 C는 이제 광속을 의미하는 건데, 어, M이 질량이니까요. 어, 만약에 질량이 일 그램이 이제 물질이 된다고, 에너지가 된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일 그램에다가 곱하기 광속 삼십만 킬로미터죠. 예. 그리고 거기다 또 제곱을 해줘요. 그게 바로 에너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엄청난 에너지죠. 예. 일 그램만 에너지로, 순수한 에너지로 전환돼도 에너지의 양이 엄청납니다. 광속의 제곱을 곱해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 태양에서는 엄청난 빛이 뿜어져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핵융합을 통해서. 어, 사실 그렇고 보면은, 그렇게 보면 여러분도 어, 사실 에너지 덩어리라고 볼 수가 있죠. 예. 단 일 그램만으로도 엄청난 에너지가 나오는데, 뭐 여러분 자체를 보더라도 여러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질량도 만약에 순수한 에너지로 전환된다면 그야말로 그 폭발력은 엄청날 겁니다. 예, 핵폭탄 저리 가랄 거예요. 초토화가 될 겁니다, 주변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별에서, 예, 빛이 어떻게 나오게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쭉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좀 여기서 약간 단어가 섞여서 쓰이는 경우가 있었죠. 어. 질량은 에너지로 전환되는 건데, 에너지랑 또 빛은 또 뭐냐? 예. 에너지가 바로 빛인가? 아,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 핵융합을 통해서 나올 때는 이 핵융합을 통해서 이제 질량 결손이 되고, 요 결손된 질량이 빛으로 이제 전환, 이 에너지로 전환될 때는요. 음, 에너지라는 게 사실 눈에 보이는 실체가 아니에요. 얘는 이제 사전적 정의로는 그냥 무언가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뭐 그런 실체가 없는 걸로 뭔가 나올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빛이라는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 에너지가. 어. 이게 좀 이상하죠. 어. 이 빛으로 나올 때 이제 감마선의 형태와 이제 중성미자로 나오게 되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 이 에너지와 빛의 관계, 또 이 빛이란 도대체 이 과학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거든요. 어, 아주 중요한 역할이에요. 사실 물리학에 있어서는. 빛을 빼놓고 물리학의 발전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상대성 이론도 사실 빛의, 빛에 대한 그 관찰에 대해서 관찰 속에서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빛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예. 아, 아, 그리고 아까 저, 제가 핵융합에서 이제 감마선이 나온다, 어, 그 질량 결손을 통해서 감마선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는 사실 지구에서 가장 많이 많은, 많이 받는 빛은 태양 같은 경우에 이 가시광선이거든요. 감마선은 도대체 뭐냐? 어. 감마선은 자외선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그 파장의 빛입니다. 예. 감마선 직접 쐬면 죽어요. 어.
자외선도 뭐 살짝만 이 뭐 피부에 조금만 닿아도 이 뭐 이렇게 막 그 해변에서, 예, 자외선 노출돼가지고 막 살이 타고 까지고 막 그러잖아요. 예, 감마선은 훨씬 더 셉니다. 근데 이제 지구에 가시광선이 이렇게 내리쬐는 이유는요. 음, 이 감마선이 이제 태양의 중심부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얘가 이제 태양 밖으로 나올 때는 수많은 물질들하고 부딪혀서 나와야 돼요. 다이렉트로 팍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수많은 물질들이 흡수됐다, 방출됐다, 흡수됐다, 방출됐다 하다가 보면은 이제 에너지를 잃어가지고 얘가 가시광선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상당히 다행이죠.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또 말씀드릴 부분이요. 어, 요건 좀 이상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그 양성자와 양성자가 서로 밀어내지 않습니까? 근데 아까 제가 이제 뭐 굉장히 물질의 밀도가 높기 때문에 서로 막 부딪히다 보면 이렇게 막 충돌하다 보면 이제 가까워져서 핵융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사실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 왜냐면 이게 사실은 이렇게 부딪히려면 너무나도 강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예, 이 양성자들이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움직여야 돼요. 음, 그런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더 낮은 에너지 상태에서도 이게 핵융합이 됩니다. 어, 이게 양자역학에서 이게 설명이 돼요. 어. 음, 그냥 고전역학적으로 봤을 때는요, 양자역학 말고 그냥 정상적인 상태로는 얘가 핵융합이 되지 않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게 양자역학적으로는 설명이 되긴 합니다. 아, 이게 참 희한한 현상인데, 아, 그래서 양자역학을 나중에 진짜 한번 또 다뤄봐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뭐 이 부분은, 예, 일단 좀 접어두시고, 어, 어쨌든 뭐 어쨌든 충돌에 의해서, 어, 이게 핵융합이 되긴 하는 겁니다. 어, 네. 네, 오늘도 세상이 좀 달라 보이셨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자체가 굉장히 엄청난 양의 에너지 덩어리라는 거, 어, 그거, 어, 참 재밌는 부분이죠. 여러분이 만약에 순수한 에너지로 전환된다면 이 주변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과학사에서, 특히 물리학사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빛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